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음성 잘 들리시지요? 그래서 최근에 시장은 메이저들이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 중심으로 움직임이 좋은데, 지난 월요일날 메이저 매수한다 매수하자 전략됐던 리아켐바이오가 이렇게 또 이십 퍼센트 이상 또 급등 나오고 바닥권 찍고 터닝, 그래서 이십일선 이하권 내려왔을 적에는 바닥 찍고 올라가는 흐름이 연출되기 때문에 긍정적 전략입니다라고 드렸던 이 리아켐바이오 오늘까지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면은 안인기 스타일, 네, 리아켐바이오도 매수하자 전략 좀 드리고, 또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 종목들이 이렇게 또 두 종목이 공이 양음양 패턴 양양양 돌파 나오는 그 패턴을 공, 에, 움직인다면은 안인기 스타일은 지금 시장에서 주도주로 집중하시면서, 그죠? 잘 가는 전략이 나오는 거죠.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미국 진출 기대감, 또 한번 또 롯데 매수하자, 마스카 프로젝트 대장주 반짝반짝 돌파 상승 슈팅 양음양 양양양 돌파 상승해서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철저하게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집중하시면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에이피알도 실적 나왔죠? 네. 육백, 팔백사십육억 나왔죠? 네, 강력하게 실적 좋아지면서 지난번에 방에서도 이때 거래량심이 양봉 뜰 적에 본격적 상승 나올 때부터 또 딱, 네, 세 배 올라왔네요. 그지요? 우상향 거래량 증가 양봉 뜨고 올라가고, 좀, 예, 화장품 쪽 대장주 양양양 횡보 박스가 연출되다가 또 한번 뒤에 맞았던 매수 <coughs> 양봉 돌파 슈팅. 장 초반에 메이저 매수주는요 흐름이 좋습니다. 아침에 제가 또 메이저 매수 몇 개 좀 드렸었는데 오, 잘 갑니다. 원전주 메이저 매수 장 초반에 한전기술, 오, 아까 매수 문자 좀 드리긴 했었는데 또 강력하게 올라가고, 에이치제이중공업 리아켐바이오도 오늘 장초반 메이저 매수하더니만 양음양 돌파 나오고, 또 아침에 메이저 매수주, 네, 호텔신라도 메이저 매수 말씀드리면 또 하면 돌파 슈팅. 그리고 네, 음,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하이브도 또 한번 올라오네요. 네, 방에서 물량 좀 모아봤는데 또 역시나 또 바닥 찍고 터닝 나오고 반등 상승. 가는 말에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새빗켐도 또 메이저 매수하더니만 또 양양양 돌파, 폐배터리 수혜주들, 또 에코프로 비엠도 또 한번 올라오면서 양양 강력한 또 반등 상승. 오늘 은행주가 좋았었죠? 케이비금융도 한번 네, 올라오면서 양양양 회복력 보였어요.
장 초반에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프로그램 매수주들이 강하게 또 올라가기 때문에 섹터 대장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을 잘 세워가시면 계좌 금방금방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우리 회원님께서 글 하나 올려주셨는데 이거 잠깐 한번 좀 소개해 드릴까요? 너무나 괜찮은 글이라 가지고 네. 회원 수익 후기에 올려놨는데 계좌가 미쳤어요. 도약 이공이사님께서 이렇게 글 하나 올려주셨는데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좌가 미쳤어요. 매매 습관을 바꾼 안인기 매매법 팔월 오일 어저께 글 올려주셨어요. 네, 중요한 내용인데 계좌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팔월 일일 금요일 개장 직후부터 한 시간 동안 백 포인트 이상 빠지는 오랜만에 센 급락장을 마주하며 꼭 일 년 전 엔케이 급락장 때 공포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종일 줄줄줄 흘러내리는 급락장이었습니다만 펀더멘탈적인 문제가 아닌 단기 정책적 악재는 금방 회복되고 던졌다가 다시 사면 또 계좌 박살낼 것 같나니 갖고 있는 종목 유지 홀드하면서 전문가님의 멘트 덕분에 뇌동매매를 하거나 무지성으로 던지지 않고 오히려 포트 rebalancing 비중 조절과 현금 확보를 하며 주말을 넘긴 결과 월요일 화요일날 이틀만 전부 복구했습니다. 참고로 계좌 수익이 아름답게 미쳐서 사상 최고치 수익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께서 하는 얘기예요. 저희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대 큰 손실을 모두 복구하고 큰 수익을 찍을 수 있게 해주, 이끌어주신 것에 대한 보답 겸 후기를 전문가님께서 장중 라이브 방송 때 자주 하시는 멘트를 정리해서 매매 습관을 바꾸는 비법으로 소개해 봅니다. 첫 번째, 하락 종목에 물타지 마세요. 제가 하는 얘기 아닌 게 얘기. 단가를 낮추고 싶은 마음에 물타기는 쉬운데 올라가는 종목 따라잡거나 불타기는 용기가 나지 않는 습관 때문에 하락 종목에 물타다가 금액 조절도 안 되고 손실도 확대되는 악순환을 반복되기 일쑤였는데 전문가님께 배우면서 하락 종목에 물 안 타고 방치 후 올라갈 때 추가 매수 후 수익으로 전환하는 법을 배워서 계좌 수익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환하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락 종목 방치, 상승 종목에 집중해서 그 종목 상승 이익으로 하락 종목 일부 손절, 비중 조절하며 계좌 관리가 좋겠다. 두 번째, 무리한 매매 자제, 급하면 물려요. 지수 고점에서 수익권 짧아 인내할 줄 아셔야 돼요. 삼천백 포인트 넘어선 시점에서 자주 말씀하신 내용인데 포모가 오거나 급하게 따라붙어서 물리기 쉬운 이 시점에 중요한 매매 습관, 매저가 매수한 우량주 추천하시기 때문에 이, 삼 일 눌리다가도 인내하면 올라오는 기법과도 연결되는 매매 습관 멘트.
거래가 너무 많이 크게 터지면 다음날 못 갑니다. 파실 줄도 아셔야 돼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양음양 패턴 결합시키면 욕심내다가 전혀 안 팔고 들고 가면 변동 큰 장에서 연속성이 없어서 빠지기 십상인데 이 원칙을 적용시키면서 거래량 크게 터진 날 일부 매도 수익 고점 매도 매수 땡기고 다음날 눌릴 때 메이저 매수 수급 들어오면 전날 챙긴 현금으로 또 추가 매수, 또 이 다음날 또는 이, 삼 일 다시 급등하는 양음양 패턴으로 큰 수익 내면서 좀 더 길게 끌고 가는 종목이 되는 것이다. 자, 네 번째로는 개인들만 버글버글한 종목은 못 갑니다. 아닌 게 하는 얘기예요. 그죠? 네. 수급 주체를 메이저 매집 우량주로 잡으심으로 개인들이 좋아하는 테마 잡주 포함해서 소형주는 잘 안 하시는 편인데 확실히 개인들만 바글바글한 종목 섹터나 종목 또는 기관들 물량 매 개인들 따라 사서 개인들 우위의 수급으로 바뀐 종목 못 가는 듯합니다. 전문가님께 배운 후로는 종목 선별 시 매주 주차가 외국인들 개인인지 기관인지 꼭 따지게 됩니다. 그 밖에도 인버스 레버리지 엇박 안 나는 점도 안심되고 신뢰감 높아집니다. 네. 아니 전문가님은 특히 아홉 시 장 시작 이후에 흐름 판단에 강하십니다. 장초반 흐름 읽어주신 종목 최소 오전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길게 오후장까지 강세인 경우가 많아요. 회원들이 두루두루 살만한 종목 선별하기 전까지 약간 시간이 걸리거나 이미 날아가는 시세인 경우도 있겠지만 수급을 읽어주시는 흐름을 듣고 본인이 이미 갖고 있는 종목일 경우 불타기 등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수급이 다른 종목으로 확산되는 여부를 파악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므로 시간이 된다면 안인기 전문가님의 방송을 같이 들으면서 매매하는 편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테마 단타 급등 위주가 아니어 좀 무겁고 답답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 계좌 폭망해서 안인기방 들어온 이후로 올해 계좌 폭발로 전환을 경험하면서 매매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되었어요. 특정 종목 사랑에 빠져서 못 팔았다가 폭락시 공포에 던지고 포모에 따라붙는 엇박 매매 금지 습관, 끌고 갈 종목이라도 급등 때는 꼭 일부 팔아서 현금 확보하면서 현금 유지 유지하는 습관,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 안 하면 비중 줄이는 습관, 나스닥 선물 차트 실시간 보면서 움직임 체크 습관, 또 최고점 매매, 최고점 매수, 황당한 욕심 내지 말고 총계좌 수익을 높여가는 습관 등을 전문가님과 함께 하면서 자연스럽게 제 나름의 원칙과 습관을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늘 한결같이 성실하게 방송해 주신 점 감사드려요. 다른 분들도 수급 읽어주는 남자 안인기 전문가님과 함께하면서 바른 매매 습관으로 큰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라고 어휴, 제가 방송 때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계좌를 보니까는요. 계좌를 보니까는 네, 어저께 천삼백만 원 벌었고 올해 구천이백만 원 벌어가지고 네, 안인기랑 같이 매매하시면서 계좌 금방금방 좋아지고 상승하는 그런 전략으로 예, 현명한 전략 잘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요번에 음, 특강 들으신 분들은 우리 글 올려주신 도약 이공이사님 예, 필명 좋으세요. 어제 여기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읽어보세요. 네, 여러분께 도움되는 글이니까 돈 버신 분들 같이 한 번씩 또, 네, 나도 갖고 내 걸로 만들어가지고 돈 벌면 좋은 거잖아요. 그지요? 들어오셔서 한번 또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요번에 특강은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 대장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시원한 또 계좌 상승 만들어가고 있으니까는 특강 꼭 참여하셔가지고 <coughs> 내일이죠? 네. 타점의 기술 여름매매 대작전 급등주 검색식. 급등주는 이제 개별 급등주가 아니라 메이저 매수하는 급등. 요즘 메이저 매수 급등주. 어저께 그저께 월요일날 제가 리아캔바이오 또 제가 드렸던 에이치제이 중공업 다 급등 나왔어요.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씩 올라왔지요. 단나로 급등전 시그널을 파악하는 기술 전수. 이번 여름 계좌 반등의 파이 타이밍은 팔월 칠일 내일이죠. 네, 내일 특강 진행합니다. 안이 대표는 최고의 자리 언제 여러분들의 열정적 응원이 있을 때 가능했고요. 연간 베스트, 상반기 베스트, 삼 분기 베스트 천 명 이상 네, 특강 좀 진행했었고요. 네, 요번에 브이오디 특강 먼저 선지급해드렸죠. 장초반 수급 흐름, 급등 선별, 고수매매 원칙, 계좌 일 퍼센트 계좌 운영하는 방법들. 그래서 내일 저녁 일곱 시에 실전 차트와 거래량 분석한 종목 시그널 포착법과 단기 급등주 검색기 실습 세팅 가이드까지, 또 하반기 슈퍼스타 종목 삼 선까지 공개해드리니까는 가입을 하셔 저랑 같이 계좌 상승인데 일 개월 라이브 방송 플러스 브이오디 두 강, 브이오디 패키지, 라이브 교육까지 해서 총 간편가입이 공이삼사공 사오육팔 전화하시면 육십팔만 원인데 와우넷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또 가장 저렴하게 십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예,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시크릿 에이엘에스 전화하세요. 할인 쿠폰 받으셔야 돼요. 공이삼사구공에 육육공이 번으로 전화하셔서 일단 십만 원짜리 무료로 할인 쿠폰을 받으십니다. 일단 전화 돌리시고 받으신 다음에 네, 자동으로 십만 원 할인 쿠폰을 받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공이삼사구공 사오육일 전화하셔서 예, 육십팔만 원짜리 브이아이피 특강을 예, 오십팔만 원, 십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아마 이, 삼만 원 더 빠질 수가 있어요. 캐시 있으신 분들이 계시니까는요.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선착순 세 분께만 또 제가 드릴 테니까 안인기랑 같이 제대로 특강 들으시고 저랑 같이 계좌 상승. 요즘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강력하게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강한 종목도 같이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 금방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색식 종목 한번 볼까요? 검색식. 도약 이공이사님께서 힘들어가지고 많이 힘드셨을 텐데 우리 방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계좌 상승 잘 만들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검색식 눌러보면은 특히 메이저들이 매수한 검색식 종목이 떠오르는데요. 오늘 리아캔바이오, 한국전력, 현대글로비스, 한전기술, 아침에 또 매수했던 종목들이죠. 한전기술이라든가 리아캔바이오 지난번 매수 갖고 있는 물량 좀 있으실 텐데, 펩트론, 제이와이피엔터, 또 케이비금융, 두산어빌리티 이런 종목들 또 장초반부터 메이저 매수. 아침에 제가 매수했자 말씀드렸던 한전기술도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지요? 아침에 제가 매수 한전기술 말씀드린 이후로 또 빨리 또 올라와서 좀 절반 좀 팔았는데, 요즘 아닌 종목들이 다 좋으니까는 급등하는 돌파하는 종목들 검색식을 눌러보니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노랑풍선, 중국 단체 관광객 비자 면제 얘기 좀 나오면서 구월 달부터 허용하기로 했지요. 에이피알 실적 팔백사십육억 나오면서 이 분기 영업이익 예, 또 신고가 나왔고, 또 이수스페이스 케미칼, 이건 전고체 배터리지요. 또 한국화장품, 또 참 좋은 여행, 에이치아이중공업까지 올라오면서 메이저가 매수한 급등 상승 나오는 종목들에 대한 긍정적 전략에서 이 내 조건식 클릭하셔가지고요. 내 조건식 리스트 편집 클릭하시고 다른 아이 조건 블록을 클릭하시면 안인기가 쓰고 있는 검색식 종목을 다 백 퍼센트 복제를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주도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좌 금방금방 올라가니까 다른 방 계신 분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안인기 검색식 꼭 다운받으셔가지고 스스로가 급등하는 조건 검색식으로 시원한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 하시면 좋아요. 네. 안인기 조건 복제하는 방법은 그대로 아까 설명드렸듯이 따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계좌 금방 좋아지고요. 내일 있을 특강 모두 참여하셔가지고 요번에 제대로 배우시고 장중에 수급 분석을 통해서 거래량 지면서 양봉 뜨는 종목들로 집중만 잘 하신다면 계좌 금방금방 올라가. 요즘 장이 쉬운 장입니다. 네. 하루 이틀 회비 뽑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까 우리 도약 이공이 이사께서 네, 우리 방 오선저 계좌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그지요? 구천 얼마 버셨는데 잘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방 오셔서 저랑 같이 주도 집중하시면서 계좌 상승. 장주 라이브 방송 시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진행하고요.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장주 라이브 방송 열심히 진행하고, 아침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는 한국경제티비 유튜브 방송 통해서 제가 시황 전략 종목들 계속 또, 예, 전체 방송 무료 방송으로 같이 전략 좀 드리고 있어요. 종목 휴대폰 문자도 드리죠. 종목명 가입대 비중 제시, 잠시만 메이저 매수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매수주는 백 퍼센트 매도 문자 드리고, 직장인분들도 문자 받고, 요즘 제가 장중에 공개 방송 때 드렸던 월요일날 드렸던 리아캔바이오하고 에이치아이중공업이 또 급등 나오는 거 보니까 안인기의 메이저 매수주는 양양양 양음양 돌파해요. 센섹터 대장주. 안인기 매매 스타일은 메이저가 매수하는 상승 추세주 매매, 시원한 계좌 슈팅, 실적 좋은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섹터 대장주 중심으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차분한 꾸준한 시원한 계좌 상승을 잘 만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특강 타점의 기술 여름매매 대작전 브이아이피 특강 팔월 칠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내일 있을 예정이고, 예, 쿠폰 받으실 분들은 엘에스 공이삼사구공에 예, 쿠폰이 예, 육육공이네요. 그죠? 육육공이 전화하셔가지고 십만 원, 네, 쿠폰 번호 이렇게 공이삼사구공 사사육육공이 전화하셔가지고 예, 십만 원 할인 받으시고 저랑 같이 예, 쿠폰 무료로 십만 원, 네, 무료 십만 원 혜택 공이삼사구 육육공이 십만 원 추가 할인 받으시고 다시 한번 전화번호 공이삼사공 사오육일 전화하셔서 최저가격인 오십팔만 원으로 가입하시고 안인기랑 같이 돈을 좀 벌어봐야 되겠다. 종목 좋고 시황 좋고 전략 좋은 무료 쿠폰 십만 원 쿠폰, 네, 쿠폰 에이알에스 공이삼사구공 육육공이 번 이렇게 십만 원 할인해 드리고 있으니까는요. 네, 전화하셔서 네, 받고 저랑 같이 시원한 계좌 상승 오십팔만 원에 라이브 방송 일 개월 특강 선행학습 브이오디 그다음에 급등 검색식까지 싹 올려놨으니까 가입하셔서 저랑 같이 시원한 계좌 상승 만들어 가시죠. 요즘 종목들이 워낙에 좋고 제가 아침에 또 매수 종목도 제가 세 개 드렸었는데 세 개 다 급등 나왔네요. 하이브도 또 올라가네요. 네, 실적 좋게 나오니까 또 한번 급등 상승. 센섹터 대장주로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을 요즘 종목 좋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안인기에 요즘 그 시장에서의 보는 view와 그 다음에 섹터 대장주 중심으로 집중하는 전략은 굉장히 좋은 전략이었었죠. 네, 마지막 선착순 세 분께 오십팔만 원에 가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 쿠폰 열어놨으니까 일단 쿠폰 먼저 선으로 받고 그 다음에 예, 전화 여기 먼저 하세요. 공이삼사공 육육공이 전화하셔서 쿠폰 십만 원을 받고 그 다음에 공이삼사공 사오육일 전화하셔서 육십팔만 원짜리 오십팔만 원 가입하시고 내일장 이후에 또 메이저 매수주 전략 잘 드리면서 계좌 상승 잘 만들어 가시자고요. 여러분들의 건강과 성취 잘 응원하면서 네, 감사합니다. 제가 딱 오 분간 열어놓을 테니까 오 분 동안 가입하시고 내일 아침에 또 메이저 매수주 하나만 회비 뽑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돈 버시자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